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요한계시록에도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누구나 다 처음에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최선의 삶을 추구하고 열정적으로 인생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까지 그렇게 하는가? 사실상 그 사람의 마지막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주님 만날 때 언제예요? 우리 인생 마지막 아닙니까? 우리가 다 주님 만났을 때 끝까지 충성했구나 하시는 이 주님의 위로와 격려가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우리에게 뼈아픈 경고를 주는 말씀이에요. 목숨을 걸고 개혁을 단행했던 아사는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지 못했어요. 이 아사 왕도 변질되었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아사 왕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우리도 그럴 가능성 많습니다. 육이오 동란 이후에 그야말로 쑥대밭이 된 조국 강산이었습니다. 성도들이 교회로 모여들었고 본인도 가난했지만 전 재산을 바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야말로 우리의 선조들은요, 전 생애를 불태워 교회를 지켰습니다. 언제나 자기 자신보다 교회가 앞섰어요. 언제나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이 우선이었어요. 언제나 나 자신보다 예수님이 먼저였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샬롬 수련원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이 원장님이 장로님이신데 아프리카 선교사를 여섯 명 본인이 보냈대요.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보낸 겁니까? 본인이 보냈대요. 여러분, 선교사 한 명의 후원비가 최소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주말에 손님 오면 어떡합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그냥 맡겨두고 가죠. 부산으로 교회 가는 거예요. 우선순위 양보가 없어요. 우리는 멋진 장소에 갔지만 실제적으로 멋진 장로님, 멋진 권사님을 만났어요. 마지막까지 충성했던 이런 멋진 분들이 한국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곳곳에 세워지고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마지막까지 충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마지막까지 충성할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요구하시는지 보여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아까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마지막까지 내 뜻대로 행하고 승리하는 자에게는 모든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줄 것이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요, 팔 절 구 절의 말씀인데요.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였습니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지금 위태롭게 되었어요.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구스는 에티오피아 백만 대군을 끌고 왔다 그랬어요. 백만 대군을 끌고 왔지만 아사가 여호와를 의지했으므로 승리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지금은 망령 때에 행했으므로 지금부터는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요, 선견자 하나니가 전합니다. 여러분, 선견자라 하면 예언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일을 해요. 이 말을 듣자마자 무릎을 꿇고 회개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대체로 그렇게 못해요. 하나님의 음성 듣고 마음이 더 강팍해져서 대한단 말이죠. 결국 전쟁에 패하고 병들어 죽었다. 이것이 아사왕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두 개로 쪼개져 있죠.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이렇게 되는데, 남쪽 유다는 그래도 괜찮은 왕이 몇 명 있어요. 오늘 왕과 같은 아사왕, 요시야, 히스기야, 여러분들이 몇 번쯤 들어봤을 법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모두 다 유다 왕이에요. 다윗도 솔로몬도 유다의 왕이에요. 그런데 북왕국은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지만 단 한 명도 경건한 왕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유다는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지만 그 중에 딱 세 명 정도 그나마 경건한 왕이 있었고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아사 왕이에요. 지금 남쪽 북쪽 다 합쳐서 서른여덟 명의 왕이 있었지만 그 중에 세 명이 괜찮았고 이 세 명마저도 마지막이 좋지 못했습니다. 레위기 말씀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이 마음은 사람이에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이라. 성경의 평가예요. 로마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들은 다 거짓되다. 여러분, 구약교회가 어떻게 시작됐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뛰쳐나오면서 그 노예 출신의 백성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 출발을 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장엄합니까? 지금도 십계라는 영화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오는 그 순간이 가슴 벅차고 우리 눈에 눈물을 한 움큼씩 던져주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신약교회는 어떻게 시작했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두가 다 목숨을 두려워하는 그 가운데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막 강림해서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해서 신약교회가 시작을 했어요. 얼마나 아름답게 시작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은 이 아름다운 신약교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런 교회였는데 나중에는 원망과 탐욕과 우상숭배와 배반과 반역이 침투하는 교회로 전락하고 말았어요. 구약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성경 맨 마지막 말라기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 중에 누가 차라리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사랑스럽게 시작한 신약교회도 요한계시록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이미 너희는 죽은 자로다. 내 입에서 너를 토해내리라. 이 교회들을 향해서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얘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사의 삶을 통해서 내 모습을 발견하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여러분, 미중 무역 전쟁이 지금 한창이에요. 뭐 세계가 지금 난립니다. 제일 걱정이 뭐냐면 미중 무역 전쟁에서 트럼프를 누가 배웠냐면 아베가 트럼프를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못된 짓을 하고 있는데 더 심각한 것은 이 시진핑이 배울까 봐 이게 제일 큰 걱정이에요. 시진핑의 임기는 언제까지입니까? 얼마 전에 바뀌었죠? 죽을 때까지예요. 대한민국 경제는요, 미국, 중국, 일본 끝이에요. 우리 경제는 절대 홀로서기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우리가 홀로서기 철저하게 해야 되죠. 미중 무역전쟁에 만약에 중국이 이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 정부, 대한민국 기업들, 너도 나도 시진핑 찾아가지 않겠습니까? 이 중국 세상 된 거예요. 한반도에 그려진 중국과의 국경선 사다리 없애버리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국으로 많이 왕래하겠죠. 여러분, 성경에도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지지난주에 아사왕이 백만 대군 에티오피아 구스를 무찔렀어요. 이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유다가 무찌르자 북쪽의 이스라엘이, 야, 세상에 구스를 무찔렀단 말이야. 북쪽의 이스라엘이 남왕국으로 넘어가자. 이제는 남쪽 유다로 가야 우리의 살 길이다. 그리고 전부 다 국경선 넘어서 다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러자 북쪽의 이스라엘 왕이 이래서 큰일 나겠다. 안 되겠다. 그래서 라마의 국경선을 견고하게 치기 시작해요. 넘어가지 마라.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가 긴장하게 된 거죠.
이때 아사왕의 한 행동 보세요. 이 절 말씀입니다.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뭐 하고 있어요? 돈의 힘을 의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뇌물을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벤하닷 누구예요? 아람 왕이에요. 이방 왕이에요. 이방 왕에게 사절을 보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와 같이 내 아버지 당신 아버지 사이에 옛날에 동맹관계였습니다. 뭐 하고 있어요? 이방 왕을 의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걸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제일 싫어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이걸 경건치 못한 패역한 행위다라고 성경 계속 얘기해요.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싫어하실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패역한 행위로 처리하실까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자기 백성 넘어가는 것을 싫어해서 이제 유다를 공격할 판이에요. 유다는 북쪽이 쳐들어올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방왕 아람왕 벤하닷에게 의지해서 동맹관계를 맺고 어떻게 해요? 야, 벤하닷, 네가 북이스라엘 공격해올 때 우리 도와줘. 북이스라엘 니네가 쳐. 우리가 돈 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오래전에 북이스라엘도 벤하닷에게 돈을 왕창 주고 남쪽 이스라엘 때려줘. 이렇게 이미 이야기했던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것은요, 고린도 교회하고 똑같은 거예요. 교인들끼리 문제가 생겼어요. 다툼이 생겼어요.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해요? 법정 가가지고 저 성도가 못된 성도라고 공표해달라고. 이 성도도 고소를 했어요. 맞고소했어요. 법정에다가 판사님, 이 성도가 잘못됐다라고 세상 만방에 좀 드러내주세요. 결국 누가 피해를 봐요? 하나님의 영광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는 겁니다. 명성교회 세습 문제, 단지 그 교회만의 문제 아니에요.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의 학력 위조 사건, 단지 사랑의 교회 사건만은 절대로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세상의 치욕거리가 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고 있어요. 한국교회 절망적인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겁니다. 항상 위기 가운데는요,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고 징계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냐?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아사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람 왕이 당신의 손에서 떠날 것입니다. 반대로 하면 뭐예요? 당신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돈 너무 의지하면 하나님이 돈 싹 걷어가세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말해도 말해도 못 알아들으면 일단 걷어가서 정리하신다고요. 사람을 너무 의지해. 아, 이 사람 더, 이 사람 만나면 저 사람, 내가 월요일에 이 모임 가고 주일날에 이 모임 가고 이 모임 가고 사람들이 나를 도울 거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싹 다 정리하신다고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사랑의 하나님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붙은 별칭이 하나 있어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뭐라고요? 나만 사랑해라. 나만 의지해라. 여러분, 아사왕이 어떤 왕이었어요? 아사왕이 전 국민을 모아놓고 오직 여호와만 찾으라. 여호와를 찾지 않는 자는 다 죽여라. 이렇게 명했던 사람이 아사왕 아니에요? 이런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세상 왕 아람을 의지하다니 기가 찰 노릇이죠. 우리 같으면 절대로 안 그럴 텐데, 그죠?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여러분, 지난주 말씀이에요. 아사 왕이 경건하고 잘하고 있을 때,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아사랴라는 선지자에게 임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이미 경고의 말씀을 먼저 하셨어요. 근데 사실 잘 나갈 땐 경고의 말씀이 안 들려요. 선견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신 두 번째 메시지는요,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반대로 하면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 있습니다. 다 네 맘대로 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다 도와줄 테니까. 근데 손에서 벗어났다는 얘기는 아무리 네 맘대로 해도 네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람 왕은 조약을 맺을 나라가 아니에요. 아사가 의지할 나라가 아니에요. 오히려 무찔러야 할 나라란 말이죠. 무찔러야 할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적국을 친구처럼 의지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임한다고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 그런데 아사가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아사가 망령 때에 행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형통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내가 우리가 세상에서 무언가를 해서 형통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릎을 꿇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이 기적이, 이 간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 채워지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경고하세요. 망령된 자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 망령된 자를 두 가지로 말씀하세요. 여러분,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 같다. 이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요, 세상 돈으로 바꿔치기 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 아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사는 게 중요하지 돈이 최고야. 이거 하나님의 약속 팽개친 거예요. 음행하는 자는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따르기보다 세상 쾌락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런 자를 성경은 망령된 자. 오늘날 이처럼 망령되이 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망령되이 행한 왕에게 선고가 내려졌어요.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십오 장 맨 마지막은 어떻게 마치죠? 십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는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사왕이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찾았더니 심지어 여호와를 찾지 않은 자는 죽이기로 결단하자 하나님께서 다시는 전쟁이 없도록 누구도 아사에게 덤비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딱 막아주셨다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하고 얼마나 대조를 이룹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리하게 왕이시여 이러면 안 됩니다 라고 일러주는 선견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사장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성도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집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맞네요. 우리 회개합시다. 이러면 좋잖아요. 그죠? 근데 이 싸가지 없는 아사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이에요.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열받았음이라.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이 몇 사람이 누구죠? 아사 왕이시여 그러시면 아니 됩니다. 이랬던 사람들이에요. 아사가 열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영으로 전했던 선견자를 옥에 가뒀어요. 여러분, 아사 어떤 사람이에요? 여호와를 의지했던 사람이에요? 여호와를 찾았던 사람이에요? 심지어 자기 어머니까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함으로 폐위했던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를 의지하냐 말이에요. 아람 왕을 의지하는 아람 왕을. 아람 왕. 지난주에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해서 말씀대로 개혁을 단행했던 사람이 지금 말씀을 대언하는 선견자를 옥에 가뒀어요. 자기 백성들을 학대합니다. 아, 우리 같으면 아, 맞습니다. 우리 회개합시다 막 이랬을 텐데 정말 아사 못돼 처먹었죠. 근데 이 모습이 우리 모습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도 변함없이 아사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시기를 조금도 주저하지 않으셨어요. 이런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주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만극하다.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최재석 성도님이 작심삼일이라는 이시영 박사의 내용을 올리셨어요. 그죠? 예, 작심삼일. 그 바로 뇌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극히 정상입니다. 우리가 이 코멘트를 보고 얼마나 위로를 받았는지 몰라요. 예, 최 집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작심삼일 한마디로 우리 마음 우리가 주장 못해요. 우리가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합니다. 성전에 들어올 때 나갈 때 틀려요. 정말. 성전에 들어와서 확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야지 굳은 결의와 결단했지만 세상 나가서는 이 믿음 온데간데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많이 발견해요. 그 우리가 얼마나 자주 무너지는지 우리 스스로 알아요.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다는 것을 알고 죽을 때까지 우리가 이 고민을 해야 된다는 사실도 알아요. 무엇보다도 어떤 방법으로도 내가 대단하게 변화될 가능성이 없다는 사실 알아요. 하나님 모르실까요? 하나님 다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방법이 없다. 노아 홍수 또 보낸들 변함이 없다. 마지막 하나님이 죽이시기로, 죽으시기로 작정하신 것이 십자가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계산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아사 왕은 어떤 왕으로 기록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아사 왕을 어떻게 평가하셨을까요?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왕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니 그러면 의사한테 구하면 불신앙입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였다예요. 아사 왕의 시작은 누구와 비할 데 없이 정말 멋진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그 마지막은 심히 나빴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우리 처음 신앙이 처음에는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뭐든지 순종할 수 있고 뭐든지 드리고 싶은데 지금 어떠세요? 왜 이렇게 되셨어요? 우리 푸른숲교회가 어떻게 이곳에 왔고 이 좋은 곳에서 시작이 어떠했는지 여러분들은 다 생생하게 기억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은 태도가 변해서 마음이 점점 강해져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신앙이 쑥쑥 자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동기로 더 순수해지는 성도가 있고 기적을 맛보고도 은혜를 체험하고도 마음이 완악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에 속하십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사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세상 의지하는 것 하나님 무지하게 싫어하시는 거예요. 결국 이것이 하나님 이름에 모독을 돌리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시작이 좋았던 사람이 마지막까지 좋았으면 좋겠지만, 시작이 좋았지만 마지막이 좋지 못한 인간의 거짓됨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내 마지막은 얼마든지 나쁠 수 있다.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고 늘 말씀에 깨어있고 가난한 마음이 되지 않으면 사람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는 망령된 행동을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모두의 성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인간이지만 이 사실을 모를 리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부패한 우리 자신을 위하여 친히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고 이런 부패한 우리를 자녀 삼기를 주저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 하나님의 은혜 우리 갚을 길 없어요. 너 하는 거 봐서 구원하겠다라고 한다면 누가 하나님의 자리에 감히 이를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못 가요. 아무도 못 가요. 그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이 만 개라도 만 입이 내게 있어도 그 은혜 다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록한들 먹도 부족하고 하늘도 부족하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끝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